안녕하세요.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32라운드 아틀레틱 빌바오와 마요르카의 경기 결과 소식입니다. 이강인의 마요르카는 아틀레틱 빌바오와의 경기에서 통한의 1대1 무승부를 기록하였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이강인은 날카로운 프리킥과 적극적인 수비 가담, 저돌적인 돌파와 탈압박 등 뛰어난 경기력을 보이며 팀에 기여하였습니다. 이강인은 후반 12분 팀 동료 베다트 무리키의 cutback을 받아 상대팀의 6탄 방어를 꿰뚫는 송곳 같은 논스톱 슛으로 시즌 6호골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러나 이강인이 후반 39분 교체하고 난 후 다잡았던 승리를 놓치게 되었습니다. 경기 종료 직전 페널티 박스에서 마요르카의 핸드볼 반칙으로 내준 페널티킥을 이냐키 윌리엄스가 침착하게 골로 연결시켜 1대1 무승부로 승부가 종료되었습니다. 한편 축구 통계 사이트 후스코어드닷컴은 이강인에게 양팀 통틀어 가장 높은 평점인 8.4점을 부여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마요르카 이강인이 빌바오전에서 시즌 6호골을 넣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